내가 결정해. 죄가 있고 없고는.
독하디 독하고
사람을 바라보는 눈의 어떤 광기, 그리고 가만히 머금는 조소,
소름 유발하는 끔찍한 모습으로 역대급 악역 시대를 열다.
내가 뭘 잘못한 겁니까?
더 강력한 인물을 표현하고 싶은 생각에 잡혀 있었는데 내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. 이 인물이 중요하다.
올여름 최강 빌런왕으로 떠오른 유재명 씨의 악역 비하인드 스토리입니다. 2024 여름을 뜨겁게 달굴 화제의 두 작품의 출격. 그것도 무척이나 강렬한 모습으로 존재감을 드러낸 유재명 씨. 그중 한 작품은 흉악범을 향한 공개살인 청부 속 죽이려는 자와 살아남으려는 자의 치열한 대결을 그린 드라마 노 웨이 아웃 더 룰렛인데요.
저를 쫓고 쫓기는 어떤 그런 생사의 순간에서 살아남고자, 끝까지 살아남고자 애를 쓰는 그런 아주 처절한 인간입니다.
다음 뉴스입니다. 김국호가 13년의 형기를 마치고 출소했습니다.
살아남으려는 자이자 모두의 살인 타깃, 희대의 흉악범 김국호가 된 유재명 씨.
김국호를 죽이면 200억을 준다.
보호받아야 할 아이를 상대로 극악무도한 죄를 지어놓고도 죗값을 치렀으니 된 거 아니냐며 뻔뻔한 태도를 일삼고
내 모가지 200억이 걸렸다며. 보호 대상이 좀 잘못된 거 아니야?
야야야, 너 이게 아니야 이게?
살인 타깃이 된 자신이 보호 대상임을 인지하고 비릿한 미소를 지어 보이기까지.
충분하잖아. 어?
김국호.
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을 위반하신 겁니다.
내를 죽이려고 왔어요? 저는 살려드리려고 왔죠.
마치 일상에서 마주칠 법한 생활형 악인으로 소름 유발.
경찰이 제일 위험한 것 같아요.
짐승 새끼 하나 죽이라고 똑같이 짐승이 될 거야?
내가 뭘 잘못한 겁니까?
이에 그의 동네 이웃마저 너무 심한 악역을 하셨다고 안타까움을 표했다는데요.
선과 악이 공존하고 있는 세상에서 어떤 악인의 역할을 한 제 역할을 보면서 우리가 만들어야 될 제도, 또 개선해야 될 부분들, 또 서로 공유해야 될 것들, 혹은 없어야 될 것들, 그런 것들을 좀 상징하는 어떤 그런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. 극적 상상력에 의해서 잘 표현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제대로 통한 그의 진심, 역할에 대한 비난도 안타까움도 유재명 씨의 악역 시대가 순항 중이라는 반증 아닐까 싶고요. 한편 영화 행복의 나라에서도 주목해야 할 유재명 표 악역 연기.
내란 목적의 살인 사건이다.
1970년대를 배경으로 대통령 암살 사건과 그 후의 재판 과정을 그린 이 작품에서 권력 실세 합수부장 전상규 역을 맡아 열연한 유재명 씨인데요.
재판을 비공개로 진행해야겠습니다.
이봐 전 소장, 아직도 권력이 청구에서 나온다고 생각하나?
아픈 역사 속 실제로 존재했던 인물을 모티브 삼은 역할에 부담감을 느꼈던 것도 사실.
네 놈이 뭔 짓을 해도 박대령은 죽어.
밑보배로 통하는 그임에도 처음엔 거절 의사를 밝혔답니다.
힘이 있는 배우가 해줬으면 좋겠다. 가서 매달리기 시작을 했죠.
힘이 느껴질 정도로 좀 무시무시했던 것 같아요.
정말 다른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.
하지만 많은 고민 끝에 출연을 결심하며 전상두에 집중한 그.
배우로서 나에게 주어진 이 역할에 나는 어떻게 연기를 할 것인가 좀 궁금증도 생기고, 근데 그 잔상 같은 게 남았던 것 같아요.
10분가량 나오는 한 씬을 사흘간 찍을 만큼 작품에 몰입했고,
그 당시 권력의 실세이고 사건을 일으킨 장본인.
내가 결정해 죄가 있고 없고는.
사람을 가만히 바라보는 눈, 삐딱한 고개, 국민을 짐승으로 여기는 세력들의 오만함을 사실적으로 표현.
자료를 찾아보고 또 외모를 분석하고 말투를 분석하고 이런 것들도 있지만 어느 순간 또 그걸 버려야 할 때가 오더라고요. 왜냐하면 이 작품은 모티브를 삼은 그것들을 가지고 영화적으로 또 여러분들의 상상력으로 또 새로운 어떤 세계를 만들어낸다는 어떤 전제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배우도 거기에 의존하지 않으려고 하는 자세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
노웨이아웃 더 룰렛 김국호와 닮은 듯 다른 한층 더 서늘하고 진지한 모습으로 변신하며
너무 형님이 너무 잘해주셔서 사실 매 장면 매 장면 같이 나올 때마다 화가 자연스럽게 <laughs> 제 감정에 많은 도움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<laughs>
유재명 표 악의 연대기를 완성했습니다.
과감하게 한번 버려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다가 또 불안해지고 또 그래서 감독님 찾아뵙고 확신을 가지고 했다가 다시 반복하는 그런 연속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마다 동료들이 옆에 있고 스태프들이 옆에 있기 때문에 힘이 나는, 아주 그런 연속, 고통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.
재판을
희대의 흉악범과 야욕을 품은 군인으로 파격 악역사를 펼치게 된 유재명 씨. 그의 선택이 대중에 어떻게 각인될지 궁금합니다.
내가 뭘 잘못한 겁니까?